안녕하세요. 사운드 오브 서울의 전광표입니다. 저는 오늘 우리의 그 감각기관 중에 그 다른 감각을 가지고 세상을 대하는, 세상을 보는 방법, 뭐 이런 걸 가지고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일단 그 강연 전에 그 소리 두 개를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소리입니다. 두 번째 소리를 들어보겠습니다. 네, 이 두 개의 소리, 이게 어떤 소리일까요? 네, 이거는 그 발자국 소리입니다. 그런데 두 개의 소리는 같은 장소에서 채집된 소리고, 하나는 출근길의 발걸음이고 하나는 퇴근길의 발걸음 소리입니다. 첫 번째 소리가 출근길의 소리였고, 장소는 시청역 10번 출구에서 그 사람들이 출근할 때 발걸음 소리였고, 그 출근할 때 발걸음 소리에는 일단 목소리가 없고, 그 다음에 마치 전투에 나가는 그 군인의 발걸음처럼 묵직한 발걸음이었습니다. 두 번째 들은 거는 그 같은 장소에 퇴근 시간에 발걸음 소리입니다. 일단 발걸음이 가볍죠. 집으로 가는 시간이고, 그 다음에 막 목소리도 들리고 웃음소리도 들리고, 심지어는 그 샐러리맨들에게는 가장 행복한 시간이죠. 해방의 시간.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발걸음도 가볍게 들죠.
같은 장소인데 이렇게 소리가 다르게 들립니다. 소리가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길래 이렇게 다르게 들리고 그 소리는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주는지 저는 그런 것들이 궁금했습니다. 소리의 특성을 잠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소리는 어떤 떨림이고 문명이 시작될 때 같이 시작됐습니다. 소리가 났고, 그리고 태아에게 가장 먼저 생기는 감각기관이 청각이고, 그 청각기관을 통해서 태아하고 그 이제 엄마가 교감을 하고 소통을 합니다. 뭐 태담이라든지 태교로, 이게 다 소리로 그 연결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초음파나 심장 박동 소리 뭐 이런 거로 그 태아의 건강 상태를 체크를 하고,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세계를 소리로 이렇게 진단을 하는 거죠. 또 그 소리는 빛보다 상당히 굉장히 느립니다. 빛은 1초에 30만 킬로미터, 지구 7바퀴 반을 돌 때 소리는 1초에 340m를 이렇게 사방으로 퍼져서 나가고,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되게 느린 감각기관을 가지고 있고 어떤 시간성을 가지고 있죠. 빛은 찰나 순간적으로 이렇게 딱 뭔가 봐야 되는 입장이라면, 소리는 제가 지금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어떤 시간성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되게 느린 감각기관이에요. 빛보다는. 그 눈으로는 어떤 직관적인 모습을 보고 그 한눈에 보고 딱 알 수 있잖아요. 그리고 그 대신 또 되게 망각이 빠르고, 소리는 느린 대신 뭔가 기억에 되게 오래 남고, 그 다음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어떤 상상력을 자극을 합니다. 그리고 그 소리는 사방으로 퍼져서 우리 마음에 전달이 돼서 굉장히 오랫동안 기억에 남습니다. 이게 소리의 되게 굉장히 중요한 특징입니다. 우리는 그 지금까지 보기를 되게 강요하는 사회에서 지금까지 살고 있고, 뭐 심지어는 건널목을 건널 때도 스마트폰으로 뭔가를 보면서 건너고 있고, 이렇게 그 시각 중심에 살다 보니까 소리라는 어떤 보이지 않는 그런 떨림들을 무시하면서 살아왔던 거고, 우리가 그런 것들을 의식하지 않고 살아왔습니다. 우리의 감각기관 중에서.
그래서 저는 이 소리의 특성을 가지고 우리가 좀 더 다른 감각기관을 활용을 해서, 그러니까 시각에서 좀 벗어나서 청각으로 세상을 대하는 방법들을 생각을 하게 됐고, 그 소리를 이용해서 우리가 좀 더 좀 느리게 살 수 있는 방법, 소리가 느리게 시간성을 가지고 있어서 어떤 대상을 보려면 내가 잠시 멈추고 그 대상이 내는 소리를 들어야지 그 대상의 어떤 본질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알 수 있듯이, 잠시 멈출 수 있는 어떤 그런 감각기관으로서 활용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그 Sound of Seoul이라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됐고, Sound of Seoul이라는 프로젝트는 서울에 있는 일상의 소리들을 채집하고 기록을 해서 우리의 이면을 다시 한번 바라보게 되고 그런 청각 감각을 일깨워서 소리라는 거를 의식하게 만드는 프로젝트입니다. 그래서 그걸 어떻게 진행했는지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그 소리를 채집하는 공간을 먼저 설정을 했습니다. 채집하는 공간은 그 서울이라는 공간, 전체적인 공간을 서울을 두고 그 서울 중에서도 그 가장 중심인 종로구를 중심으로 사대문 안을 먼저 시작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그 역사적인 그 시간축이 존재하고 그 조선시대 처음으로 이제 그 도시란 행정구역으로 만들어졌고, 또 중구 같은 경우에는 일제강점기나 뭐 그런 어떤 그 역사적인 시간축이 이렇게 있고, 거기에 또 다른 건축물도 쭉 있고, 뭐 이렇게 해서 사대문 안을 가장 먼저 시작을 했고요. 그래서 그 사대문 안을 이제 프로토타입 형태로 만들었습니다. 그 외의 지역은 뭐 영등포하고 구로구가 있는데, 여기는 약간 지역적 특성이 영등포 같은 경우에는 그 문래동이라는 공장 밀집 지역이라는 특성을 가지고 있었고, 구로구 같은 경우에는 이주 노동자들이 많이 그 밀집되어 있는 그런 공간적인 특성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고려를 해서 그 소리, 그 지역을 선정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소리를 선택하는 기준은 사람과 환경, 그 사이에 있는 소리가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지 이것을 중심으로 소리를 채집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채집하는 장비들은 그 영화에서 사용하는 어떤 그 오디오 장비들을 사용을 했고요. 그래서 이렇게 샷건이라고 하는 저 1번 같은 마이크, 이렇게 길쭉한 마이크, 저 마이크를 사용을 해서 어떤 저 마이크의 특성은 그 원하는 방향에 있는 소리만 이렇게 집중해서 모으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는 마이크인데, 저 마이크를 사용해서 어떤 원하는 대상의 소리를 채집을 했습니다. 그래서 채집하는 방법으로는 일단 주변에 그 가장 중요한 것이, 채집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관찰과 그 why입니다. Why. 왜 관찰한 다음에 그 소리가 왜 거기에서 나고 있는지, 이 두 가지 가장 중요한 핵심이고, 그 주변 환경을 잘 살핀 다음에 그 몇 번의 리서치를 합니다. 그 같은 장소에 가서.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그 어떤 그런 상황에 가서 내 자신이 마이크가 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 어떤 상황에 개입하지 않고 그 일어나는 이벤트를, 그 시간대에 일어나는 이벤트를 온전히 담아내는 것. 그래서 그 같은 장소지만 몇 번의 그 소리 채집을 하게 됩니다. 같은 장소에서 계속 몇 번의 소리 채집이 하게 되고, 그래서 그걸 이제 그 사람과 관계성에 관련된 소리 채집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그 채집한 장소에 대한 스크립터를 작성합니다. 거기에는 뭐 글도 있고 사진도 있고, 뭐 사진으로도 기록을 남기고, 그래서 이런 기록 일지 차트를 작성합니다. 그래서 언제 어디서 누가 채집을 했고, 날씨는 어땠고, 뭐 어떤 장비를 사용했고, 뭐 몇 번째 트랙이고, 뭐 시간 길이는 얼마큼 되고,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소리 지도를 만들기 때문에 그 GPS 좌표 같은 것들이 되게 중요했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이런 기록 일지에 작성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이는 사진은 이제 세운상가에서 그 세운상가 안에서도 그 손목시계를 많이 파는 그런 골목이 있었는데, 거기에서 이제 손목시계를 고치는 어떤 그런 소리를 채집한 모습이고, 이것도 세운상가에 있는 어떤 케이블을 판매하는 곳인데, 이곳은 특이하게도 항상 그 클래식 라디오를 항상 틀어놓고 장사를 하시는데, 이 사장님 분이 이 클래식 음악이 이 전체 여기 그 케이블 파는 전체 주변에 어떤 그 배경처럼 클래식 음악이 전체적으로 클래식 음악이 배경처럼 이렇게 감싸 있고, 그 앞으로 뭐 트럭이 지나가고 오토바이도 지나가고 뭐 사람들이 이렇게 물건을 판매하는 소리가 들리고 뭐 이런 식으로 되는 소리 풍경이 있습니다. 클래식 음악이 어떤 그런 시끄러운 소음을 또 이렇게 사운드 마스킹이라고 하거든요. 그런 것들을. 그래서 이렇게 전체를 감싸 안게 돼서 굉장히 조화롭게 소리가 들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스크립터를 작성하게 되고요. 그리고 뭐 언제 녹음했고 날씨는 어땠고 뭐 이런 것들이 되게 자세하게 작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채집된 소리와 차트와 이런 것들을 가지고 그 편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편집할 때는 그 각 트랙별로 이렇게 잘라서 이어 붙이거나 뭐 이런 그 편집은 절대 하지 않고 그 온전히 하나씩 그 음원 하나씩 하나씩 다 온전하게 잘 담아내는 거를 위주로 중심으로 작업을 하게 되고, 전체적인 그 톤의 고정, 그 다음에 fade in, fade out 뭐 이 정도만 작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무엇을 만들었냐 하면은 그 소리 지도를 모형으로 만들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 웹상으로 만들기 전에 그림으로 그려서 어떻게 보일지 먼저 작업을 해봤고요. 그래서 soundofseoul.com이라는 그 웹사이트를 하나, 플랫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물론 지금은 초기 프로토타입의 형태지만 어느 누구나 자유롭게 그 소리를 업로드할 수 있고 뭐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 채집했던 소리들 중에서 좀 기억에 남는 소리 한 두 개 정도를 더 들어보겠습니다.
성인도 제일 잘 나가는 사이즈. 달랑.
이거는 동대문 신발 도매상가에서 채집된 소리인데 그 제목은 동대문 휘파람이라는 제목을 갖고 있는 음원입니다. 여기 동대문 요 신발 도매상가의 골목이 되게 상당히 좁은데, 뭐죠? 수레로 이제 짐을 옮기시는 분의 그 알람이에요. 경적을 이 휘파람으로 사용하는 거고, 여기 중간에 굉장히 굵은 목소리가 들렸던 분의 휘파람 소리예요. 마치 새소리처럼 이렇게 들려서 채집을 하게 됐고, 이런 소리를 채집하면서 만약에 우리의 그 자동차의 경적 소리가 이런 새소리로 바뀌어 있다면 우리 보복 운전을 하거나 뭐 이런 것들이 좀 줄지 않을까? 뭐 이런 상상도 해봤습니다. 다음은 그 경동시장에서 채집된 소리인데, 사진으로 보는 정보들은 보면 대강 뭐 날씨는 흐린 것 같고, 뭐 옷은 좀 겨울 옷을 입고 있는 거 보니까 이제 그 날씨가 이제 추운 것 같고, 뭐 이 정도의 정보들, 그 다음에 뭐 청량리 청과물 도매시장이라고 써 있는 간판, 그래서 위치나 위치 같은 걸 좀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소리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송유가 2,000, 4,500원에 자, 햇길도 가져서 바꾸시고요. 자, 신고매 오세요. 자, 신고매가 3개다, 3개다, 3개.
이거는 이제 과일을 판매하는 상인들의 목소리인데, 과일은 싱싱할 때 팔아야지 이익이 가장 많이 남잖아요. 그리고 여기가 과일만 판매하는 밀집 지역이다 보니까 자기가 판매하는 과일을 이렇게 소비자한테 이제 어필을 하는데, 이렇게 목소리를 가지고 어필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목소리마다 그 개성 있는 자기 고유의 리듬이 있고 목소리의 톤이 있고 높은 음부터 낮은 음까지 골고루 이렇게 잘 분포돼 있어요. 만약에 목소리가 겹치거나 서로 비슷한 리듬을 쓰면 이 자기가 판매하는 과일이 잘 소비자에게 잘 전달이 안 되겠죠. 그러니까 그거를 되게 잘 조화롭게 이렇게 잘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잘 정리해서 만들고 있고, 제가 이거를 경동시장의 합창이라고 부르는 어떤 음원인데, 저는 이런 소리를 통해서 세상을 좀 배우게 됩니다.
자기의 리듬과 자기 목소리를 가지고 개성 있는 목소리를 가지고 다른 사람과 이렇게 조화롭게 사는 거. 제가 소리로 이렇게 배운 거를 그 여러 사람들과 함께 공유를 하고 싶고, 그 지금 Sound of Seoul의 서울이라는 지역을 넘어서 다른 나라, 다른 도시, 더 크게는 Sound of Earth라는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구 소리 생태가 archiving이 되는 그런 플랫폼, 그런 소리 도서관 이런 것들을 만들 계획이고요. 저는 소리로 행복한 세상이 열리는 그런 일을 하고 싶습니다. 네, 이상입니다.